우리는 태어나 살다가 모두 앞서거니 뒤서거니 이 세상과 작별을 하게 됩니다. 사람의 최대 수명은 약 백이십에서 백삼십 살은 살 수 있다고 합니다만 이천십구 년 통계 자료에는 우리나라 평균 수명이 팔십삼 점 삼 세라고 나왔습니다. 남성의 평균 수명은 팔십 점 삼 세고 여성은 팔십육 점 삼 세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식탁에서 이것 한 가지만 없애면 건강하게 더 오래 살 수 있었습니다. 늘 식탁에 있는 이것을 치우면 치매와 비만을 예방하고 노화까지 예방해주는 놀라운 방법이 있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이번 영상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조여사 전성시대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건강하게 오래 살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건강에 관심이 높아지고 뭐가 좋다더라 하면 나도 한번 먹어봐 이렇게 됩니다. 통계청 자료에 한국인 평균 수명이 팔십삼 점 삼 세라고는 했어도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건강 수명은 칠십 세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을 따져보니 십이 년 이상을 병으로 고통 속에 살다가 가게 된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옛말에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좋다고 했습니다만, 그러나 질병으로 고통스럽다면 살아도 사는 게 아니지요. 그래서 누구나 하루를 살아도 건강하게 살다 가는 게 최고의 바람이 됩니다. 그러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너무도 쉬운 곳에 그 답이 있었습니다. 잘못된 식생활은 빨리 가려고 발버둥 치는 행동이었습니다. 내가 내 수명을 단축시키고 있었던 거죠. 서울대병원 가정의학과 전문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강한 식사법은 쉬워야 되고 일상적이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따로 시간 내지 않고 돈 들이지 않고 건강을 위해 쉽게 할 수 있는 건강한 식사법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쉽게 실천할 수 있고 큰 효과가 있는 건강관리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밥상에서 숟가락을 치우는 겁니다. 아니, 밥상에서 밥숟갈을 치우라니 그러면 밥을 먹지 말라는 얘기냐? 아닙니다. 식사는 하시되 숟가락으로 드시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런 생각 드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뭔 헛소리냐? 숟가락 없이 어떻게 밥을 먹어? 조여사 전성시대도 이제 마탱이가 가는구나. 이러실 수도 있습니다만 젓가락 식사법이라고 들어는 보셨나요?
밥숟갈을 없애고 젓가락만으로 식사를 하면 몸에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이런 정보는 제가 만들어서 방송을 하는 게 아닙니다. 내노라 하는 대학병원 교수님들의 연구 결과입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습니다. 우리나라 음식 문화는 국물을 많이 먹고 있죠. 그러다 보니 숟가락, 젓가락을 꼭 함께 사용해야 됩니다. 그런데 젓가락만으로 식사를 하면 다이어트와 성인병 예방은 물론이고 치매까지 예방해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다는 겁니다. 젓가락 사용이 두뇌 발달에 큰 도움이 된다는 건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만, 그렇다면 젓가락만을 사용해 식사를 하면 성인병을 예방하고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이렇습니다. 고대 안산병원 연구팀은 구천여 명의 식사 시간을 분석해 봤다고 하는데요. 그랬더니 구십 퍼센트가 십오 분 안에 식사를 끝내더라는 겁니다. 숟가락을 이용해 식사를 하면 지나치게 빨리 먹게 되고 폭식으로 이어져 비만이 된다는 거죠. 실제 비만인 사람들은 식사를 십 분 안에 끝낼 정도로 밥을 빨리 먹는 식습관이 있다는 겁니다. 또 숟가락으로 국물을 떠먹다 보면 국물에 녹아있는 나트륨이나 지방을 많이 섭취하게 되고 성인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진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숟가락은 아예 밥상에 놓지 말고 젓가락만으로 식사를 하는 게 건강에 큰 도움을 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또 젓가락으로 음식을 집어 입에 넣고 젓가락은 다시 식탁에 내려놓고 음식을 씹는 게 좋다고 했는데요. 왜냐? 젓가락을 내려놓으면 음식을 더 꼭꼭 씹게 되고 식사도 급하지 않게 천천히 먹게 된다는 거죠. 이런 방법으로 식사를 하는 게 소화도 잘 되지만 금방 포만감을 느껴 과식을 하지 않게 돼 비만도 예방이 된다, 이겁니다. 또 한 가지 거꾸로 식사법이라는 게 있는데요. 젓가락으로 밥보다 반찬을 먼저 먹고 나중에 밥을 먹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포만감이 높은 채소와 단백질을 먼저 섭취하게 되면서 배가 금방 부르게 되고 탄수화물인 밥은 자연스럽게 줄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그게 그렇습니다. 우리는 뜨끈한 국물을 마시면 한여름에도 시원하게 느껴지고 국물을 먹어야 먹는 맛이 납니다. 숟가락을 치우는 건 맛있는 걸 먹는 즐거움을 포기해야 되는 일이기 때문에 쉬운 게 아니지요. 그러나 기저질환이 있고 관리를 해야 되는 분들은 내 몸을 위한다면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젓가락만으로 먹게 되면 건더기만 먹게 되고 건더기는 꼭꼭 씹어야 되니 침 분비량도 늘어납니다. 침 속에는 페록시다아제라는 강한 면역물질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이 몸속의 활성산소까지 제거해주는 항산화 효과가 있는 물질이라는 겁니다. 또 음식을 꼭꼭 씹을 때 턱 근육이 신경을 통해 뇌 기능을 자극하게 되고 치매 예방에도 효과가 있다는 전문가들의 설명입니다.
또 연구를 통해 포크를 이용해 콩을 옮긴 그룹보다 쇠젓가락을 이용해 콩을 옮긴 그룹이 뇌 기능이 무려 삼십 퍼센트 이상이나 더 활성화되었다고 했습니다. 이 말은 젓가락을 사용하는 게 뇌 기능을 자극해 머리가 잘 돌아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젓가락을 많이 사용하는 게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을 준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건강하게 오래 살고 싶다면 밥상에 있는 숟가락부터 치우는 건 어떨까요? 물론 우리네 음식 문화에서 쉬운 건 아닙니다. 그러나 젓가락 식사법이 비만과 성인병을 예방하고 무서운 치매까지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 도전해볼 만합니다. 젓가락만 사용해 식사를 하면 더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